중간에 코드를 살짝 살짝 바꾼 것이 되게 귀에 아, 확연하게 들어왔고요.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쩜 그렇게 좋은 말만 하세요? 야, 상대적으로 제가 굉장히 독서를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사실 괜찮아요.
아니 아니에요. 네. 이승철 씨는 또 이승철 씨의 역할이 있는 거죠.
지적을 당하는 건 대단히 전 소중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래요? 저는 사실 노래를 들으면서 두 팀의 창법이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좀 들었어요. 왜냐면 저는 사실 정인지 씨 창법은 점점 필을 받으면 국악처럼 돼가는 느낌이 들었어요. 저렇게 가면 안 되는데 노래가 그러면 대중적으로 다가서지가 않거든요. 동원 씨나 은율 씨도 보면 약간 너무 성악처럼 가는 거예요. 성스럽게.
빌딩 숲속을 벗어나봐요.
그래서 바이브레이션도 점점 두꺼워져요. 그거를 안 해야 된다고 저는 가수 입장에서 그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런 부분은 선배로서 그냥 얘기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에서 말씀드렸고요. 어쨌든 변화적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완전 색깔이 다른 두 팀의 무대였고요.
못 찾겠다 꾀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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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야 오늘도 술래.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자, 과연 우리 정인지 씨가 더 많은 득표를 했을지, 최동원, 허은율 팀이 더 많은 득표를 했을지.
야, 이게 쉽지 않구나.
우리 정인지 씨와 우리 동원 씨, 은율 씨.
쉽지 않아.
자, 이번에는 강승윤 씨 결과부터 과연 어떤 팀을 선택했을까요? 결과 보겠습니다. 자, 강승윤 씨는 최동원, 허은율 팀을 선택했습니다. 자, 그 다음 옆에 계신 정재영 심사위원의 선택은 보여주세요. 정인지 씨를 선택했습니다. 정인지 씨를 선택했습니다. 자, 일 대 일이 되었군요. 자, 일 대 일이 되었군요. 이승철 선배님의 선택, 블루팀인지 화이트팀인지 정인지인지 동원 은율인지 확인하겠습니다. 보여주시죠. 정인지 씨를 선택하셨습니다. 자, 배철 선배님의 선택이 중요합니다. 지금 이 대 일이거든요. 배철 선배님의 기분은 과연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파란색 기분이었을까요? 하얀색 기분이었을까요? 정인지인지 동원 은율인지 확인하겠습니다.
제일 떨려. 블루팀인지 화이트팀인지 정인지인지 동원 은율인지 확인하겠습니다. 선택을 공개하겠습니다. 정인지 씨를 선택했습니다. 정인지 씨를 선택했습니다. 자, 이제 세 분의 심사위원이 남아
아, 못 보겠어.
심사위원의 자, 이제 세 분의 심사위원이 남아 계신데요. 김현철, 거미, 솔라. 이번에는 심사위원분들의 결정을 한 번에 공개하겠습니다. 한 번에 공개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아쉽지만 탈락이고 정인지 씨가 결승에 진출하게
와, 이러고 하얀색 세 표.
아, 진짜 그럼 난 진짜 토할 것 같아.
되겠습니다.
화이트 화이트.
세 분 중에 한 분만이라도 더 정인지 씨가 선택되면 동원 은율 팀은 여기에서 아쉽지만 탈락이 되고 정인지 씨가 결승에 진출하게 되겠습니다. 지금 확인하겠습니다. 보여주시죠. 이야, 이야, 육 대 일로 정인지 씨가 결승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